오늘 얘기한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태도는 신뢰를 만듭니다. 그게 아니라요 라는 표현을 사용하기 전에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인정, 나의 잘못을 먼저 인정, 그리고 인정했으면 사과하는 표현을 사용해 보는 겁니다. 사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하는 핵심 내용은 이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게 너무너무 제 머릿속에 강렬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날 그게 아니요를 들었던 그 순간 이후로 그게 아니라요라는 표현을 쓰는 사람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느껴져요. 그리고 이렇게 느끼는 거요, 아마 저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그게 아니라요 라는 표현은 제발 어떤 경우에도 가급적이면 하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절차를 거쳐서 해명과 반론을 할 때 역시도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다. 관련된 모든 사람이 더 이상 감정적으로 격하지 않은 상태, 어느 정도 일이 잘 해결돼서 상대방의 어떤 숨은 뒷얘기도 들어볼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된 상태, 그럴 때만 해명과 반론이 가능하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변화들, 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변화예요. 그게 아니라요 라는 말 하지 말라. 요 정도의 작은 변화입니다. 그런데 이런 작은 변화가 쌓이고 쌓이면 우리의 대화가 훨씬 더 따뜻하고 훨씬 더 상호 보완적 감정 교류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화가 바뀔 때 관계가 바뀌고, 관계가 바뀌면 우리의 삶도 훨씬 더 행복해집니다.